여기가 광장시장인데 광장시장 입구에 여기 수제 붕어빵, 붕어빵 여기 천 원짜리 있고 이천 원짜리 있는데 피자, 크림치즈 이천 원, 이천 원. 일 인당 한 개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아, 광장시장 이게 붕어빵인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치즈도 엄청 싱싱하고 고구마도, 고구마도, 고구마 이게 그 완성품 그 짜, 이렇게 만들어진 거 그게 아니고 고구마 삶아서 한 것 같아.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크다.
아니, 물 묻혀가지고 발자국을 남기고.
물고기 진짜 많다.
개미 아파 하지마. 야, 개미 죽이면 어떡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오늘도 강화에 와 있습니다. 한 아홉 시? 아홉 시 반쯤 됐고요. 와서 세차하고 요 밑에 며칠 전에, 며칠 전에 요쪽 부분까지 깔았어요. 그래서 세차하기가 훨씬 수월해졌고, 물도 저기 밑에 맨홀로 빠져, 빠져서 훨씬 깔끔하게 세차할 수 있었고요. 오늘은, 아, 오늘 포도나무를 하나 심었어요. 포도나무. 포도나무 심고 잔디도 조금 샘플로 조금 사왔어요. 만 원어치만 사왔는데 요때 한 장에 이천 원이더라고요. 음, 잔디를 관리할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조금만 키워보려고 여기 다섯 장 잔디, 잔디 다섯 장 키워, 예, 가져왔고요. 여기 자, 요거는 오만 오천 원 주고, 오만 오천 원 주고 가져왔는데 포도나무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부러졌다 이거.
부러진 거는 꺾어지로, 꺾어지로 한번 해보고, 운반하면서 가지가 두 개가 날라갔는데 그래도, 어, 열매가 많이 이렇게 달렸는데 요거 싹 다 잘라줄 거예요. 잘, 잘라주고, 너무 많이 달려 있으면, 예, 이게 송이가 너무 작아져 가지고, 어, 먹을 수도 없고 해서 일단, 예, 이렇게 했고, 여기 키우던, 과수원에서 키우던 건데 이렇게 옆으로 옆에 잘라 가지고 팔았나 봐요. 음. 이게 이제 농사하다가 다른 업종으로 바꾸려고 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해서 다음에는 여기 옆으로, 옆으로 좀 저기를 지지대를 놔서 옆으로 뻗어갈 수 있게, 예, 만들어 볼게요. 뿌리가 잘 활착이 돼야 되는데 물을 흠뻑 줬습니다. 물을 흠뻑 주고, 예, 잔디도, 잔디도 잘 살 수 있겠죠. 요 끊어진 거 요거는 원래 포도는 포도 꺾꽂이를 해도 돼요. 근데 이제 발근제를 바르고 해야 되는데 발근제가 없으면은 좀 살아남기가 힘들긴 하지만 아까우니까 꺾꽂이를 해볼게요. 여기 장미가 살지 모르겠네. 장미 꺾꽂이 한 개 있고, 햇볕이 너무 세가지고 이게 뭐 다섯 개, 다섯 개인데 하나만 살아도 좋은데 이게 잘 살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여기 제가 씨를 발아시켜 가지고 진짜로 씨 발아시킨 거예요. 씨 발아시킨 감나무, 감나무 네 그루. 예, 지금은 조그만 하죠. 예, 잘 커서 몇 년 후에는 감이 열리기를 바라봅니다. 자, 감나무, 감나무 보이시죠? 감나무 있고, 이건 집에 있던 거 이게 말라 죽어가지고, 예, 햇볕에 보면은, 햇볕 보면은 살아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여기 다육이, 다육이 하나 가져왔고요. 음. 요거는 꺾꽂이로 해보고, 오늘은 수영장 시작한 거, 어, 좀 터 더 잡아보고, 어, 배관을 할 수 있으면 배관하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잘 지내시고요. 안녕.
제가 꽃갱이를 사왔는데 꽃갱이 자루가 몇 번 했는데 부러져 버렸어. 이게, 이게 원래 있던, 원래 꽃갱이인데 이거는 좀 썼어요. 좀 썼는데 이거 모르겠어. 이거는 뭐 근데 이거 방금 샀는데 부러졌어. 삼천 원밖에 안 하는데 또 갔다 와야 되잖아. 아, 귀찮아. 뭐 안 바꿔줘도 되는데 일단 다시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삼천 원밖에 안 하는데 이게 중국산이라고 그런가? 차이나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아무튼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자, 요, 여기는 따뜻한 물 받아서 저기 하는 자쿠지, 자쿠지, 이쪽은 계단, 이쪽은 자쿠지, 이쪽은 수영장, 요렇게 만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파진 게 지금 약간 대각선으로 약간 휘었어요. 이게. 예. 휘었는데 그냥 그대로 살려가지고 그대로 살려가지고 할 거고요. 볼이 엄청 큰 게 나와서 저거 이걸 어떻게 하지? 자, 여기도 약간 이쪽으로 왼쪽으로 휘었어요. 근데 이렇게 올려서 이쪽은 반듯하게 올려서 하고, 여기는 자쿠지로 만들고, 여기가 실내예요, 실내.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실내로 만들 거고, 그래서 예, 저쪽은 예, 저쪽에다 화장실 화장실 하나 만들고, 음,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밖으로 갔다 올게요. 아, 진도가 많이 안, 나, 안 나가네요. 여기 오늘 이게 배수구, 이게 물 빠지는 거, 예, 이게 수영장이고, 예, 수영장 물 빠지는 거, 예, 설치를 했고요. 이렇게 해서 펌프랑 연결을 할 거예요. 여기가 펌프실이고요. 펌프, 뭐 정화, 정화하는 거, 뭐 소금으로 정화하는 게 있대요. 예, 정화하는 거 이렇게 해서, 예, 여기 기계, 기계 펌프, 뭐 솔트, 뭐 정화기, 아무튼 요거 요렇게 다 갖다 놓을 거고, 뚜껑 덮을 거고 해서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좁아질 것 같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요거 한번 심어 봤는데 이거 쉽지 않네요. 여기 자르느라고 저 전기, 전기도 지금 다 연결하고 해가지고 시간이 엄청 걸렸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집에 가겠습니다. 안녕.
아, 안녕하세요. 오늘도 무지하게 덥네요. 자, 오늘 수영장 계속 파고 있고요. 수영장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자, 여기, 자, 이게 뭐냐면 메인, 아, 메인 배출 드레인, 네, 드레인이라고 그러죠. 이 뭐라 그러지? 육각, 그 저기 그 물 내려가는 데 있잖아요. 여기고, 자, 요 라인은 뭐냐면 여기 요거는 여기 메인 물 빠지는데 펌프하고 연결을 할 거고, 요것도 펌프하고 같이 연결할 건데, 이거는 어디하고 연결되어 있냐면, 자, 여기에 여기 뭐라 그러지? 요 스파, 스파 자, 자쿠지라고, 여기는 뜨거운 물, 예, 따뜻한 물 받을, 받을 거예요. 따뜻한 물 받을 자리고, 여기는 물 빠지는데, 물 빠지는데, 예, 펌프랑 연, 연결할 거기 때문에 이게 그 구배? 구배라 그러죠. 구배를 안 맞춰도 펌프랑 연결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연결하면 돼요. 연결하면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스파 자리, 그 다음에 이쪽은, 아, 이쪽은 그 순환 펌프하고, 어, 여기 정화기, 예, 정화 기계 두 개 들어올 거고, 펌프 하나 들어올 거고, 어, 보일러 온수기, 온수기가 이쪽에, 예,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외부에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온수기를 한번 구해서, 예, 온수기도, 어, 설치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이쪽에, 어, 벽돌을 쌓고 나서 스키머라고 물 빠지는데, 물 빠지는데 하고 이렇게 해서 다시 여기 연결할 거고요. 예, 그렇게 연결을 하면은 빠지는 거는 다 연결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물이 들어오는 거는 스파 쪽으로, 예, 스파 쪽으로 연결을 해서 들어오게 할 겁니다. 아무튼 아, 땅 파는 게 쉽지 않네요. 아무튼 이렇게 연결했고, 저거 잘라내서 이제 다 시멘 공구리 하고 한 다음에 잘라내서 물 빠지게 그, 예, 여기 뚜껑 막는 거 있죠. 예, 그걸로 막아서 처리를 할 겁니다. 자, 오늘도 더운데 수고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clears throat> 오늘도 날씨가 무지하게 뜨겁습니다. 자, 요거 쿠팡에서 시켰는데 이게 조금 이제 유격이 좀 있어요. 예.
메인 드레인인데 이제 요걸 밑바닥까지 바짝 잘라 가지고 물이 빠지게 할 거고, 지금 이제 공구리를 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높여 놓은 거고요. 사이즈 맞는지 대보는데 사이즈가 조금 커요. 근데 이 정도는 이게 어, 주변에 여기 이제 고무 같은 거 감아 가지고 마무리하면, 예, 될 것 같아요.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 뭐 요 정도, 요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하나 더, 하나 더 시켜놨거든요. 음. 여기는 스파, 예. 스파 저긴데 요거 여기도 똑같은 거, 어, 황금색으로 이쁘게 왔습니다. 아무튼 여기다 보관을 하고, 누가 안 가져가겠죠? 애들이 손댈라나? 이렇게 해서 해놓고, 오늘은 여기 구배 어제 다 잡아놨는데 다 한쪽 여기 한 이 정도, 이 정도 하고 여기까지 해서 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이쪽은 물이 땅이 안 좋네. 아무튼 이쪽, 예, 이쪽 오늘 블록으로 쌓아 볼 거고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서 블록으로 쌓고, 얼마나 쌓을지, 쌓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잘 쌓아 보겠습니다. 안녕. 아, 덥네요, 더워. 자, 오늘 자, 이쪽 스파하고 이쪽 수영장 사이 벽, 이 블록이죠. 블록. 이게 팔 인치짜리입니다. 팔 인치짜리. 팔 인치짜리를 쌓아봤고요. 여기 지그재그로 올려도 되고 직선으로 올려도 되는데, 지그재그로 올리면은 어, 장단점이 있는데 저는 직선으로 올렸어요. 왜 그러냐면 요 틈 안에 여기를 공구리를 다 채워서, 에, 여기 이 부분이 더 약한 게 아니고 이 부분이 더, 에, 안에 공구리가 들어서 더, 음, 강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일자로. 그래서 나머지 구멍 여기는 철근을 넣을 거예요. 철근을 잘라서 넣어서, 아, 이만큼 올려서 철근을 넣어서 거기다가 공구리를 채우는 방식으로 해서 더 보강을 할 거고요. 네. 물, 시멘트, 모래 이렇게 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이쪽 부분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올릴 거고 물이 이쪽으로 넘어올 수 있게 이렇게 할 겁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시고요. 아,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두 시인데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한쪽 오늘 벽돌 이렇게 쌓았고요. 예, 블록 쌓았고 여기, 여기다가 중간에, 예, 철근, 철근 박아 가지고 다시, 예, 시멘트로 채울 겁니다. 그러면 좀 더 단단해지겠죠. 여기 벽, 예, 여기하고 시멘트 사이, 아니 저기 벽 사이 여기도 다, 아, 시멘트로, 어, 채울 겁니다. 채우면 좀 더 단단해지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너무 더워가지고 이렇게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더위 먹지 마시고요. 건강하세요.